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각성한 태권도 냥코의 습격 이벤트 스테이지가 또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중급이야? 네. 뭐가 나가도 이기겠군요? 뭐가 나가는 게 좋을까요? 음, 이거 아까 딴판 깨던 스테이지가 캐릭터들 같은데 뭐 이렇게 무겁냐 되기. 그래, 태권도는 발로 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테마를 맞춰서 그러면은 자, 붉은 다리들 싹 나가보죠. 어, 이엑스에도 있나요? 꼬맹이 붉은 다리. 발로 싸우는 애들 또 있, 아, 여기 있다. 많다. 겁나 많다. 자, 훈도씨, 고양이 캔디. 이러다 지는 거 아니야? 음, 발로 싸우는 애들 또 있나요? 아, 꼬맹이 각선미. 자, 요렇게 발로 싸울 수 있는 놈들 다섯 놈이랑 혹시 게임이 터질지 모르니까 대비용으로 누가 나가면 좋을까? 황수 하나? 음, 그렇게 나가도록 할게요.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죠? 황수. 너무 비싼데? 어, 보험용 누구 없나? 보험용? 어, 보험용 바라란. 이상한데? 근데 무속성일 거 아니야? 쿨이 빠르네. 실수해도 괜찮으네. 베이비 카트 하나 보험용으로 넣어놓을게요. 자, 요렇게 한번 가보죠. 발차기 대결. 누가 더 잘 싸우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중급인데 뭐. 상급도 아니고 눈 감고 깨겠죠. 제일 만만한 놈 누구냐? 음, 그래. 꼬맹이부터 한번 나가보자. 어, 귀엽네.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 제가 처음 보는 거예요. 다리가 좀 통통한 느낌이네요. 어, 훈도시도 한번 나가보고요. 아, 사이즈 차이 이 정도. 훈도시 잘 싸우네. 어, 좀 위험하다. 자, 캔디도 나가주고요. 안 위험했네. 잘 싸우네. 역시 중급이라 그런지 고릴라들은 발차기로 다 제압하고 있습니다. 광란까지 나가면 너무 무서운 것 같고, 자, 붉은 다리 한번 나가볼까요? 어휴. 음, 네, 예상대로 뭐 중급이라. 자, 발차기 대결. 발차기 대결만으로 끝날 것 같습니다. 야, 태권도고 뭐 다 나와. 내가 발차기 더 잘해. 태권도는 무슨 찍기가 있는데, 아, 태권도에도 찍기 있죠? 이게 지금 사커킥이랑 찍기로 해결하고 있습니다. 여기 다리가 아닌 놈이 하나 있는데 이 중에 첩자가 하나 숨어있어. 어, 넌 돌려차기냐? 우리는 앞차기요. 사커킥 한번 맞아봐라 이놈의 새끼. 어, 언제부터 배경음악이 안 나오기 시작했죠? 음, 원래 안 나오기 시작했군요. 시작한 게 아니라 원래 안 나오고 있었군요. 뭔가 허무, 허, 허전하다 했어? 허무하면 안 되고요. 허무하네? 네, 역시 중급이라 그런지 꼬맹이만 내보낼 걸겠다.
네, 발차기 대결 완벽 승리. 허무하다. 파워업이나 해보죠. 예전에 얻어놓긴 얻어놨어요. 태권도 냥코를. 이엑스 있겠죠? 아, 그리고 요거 이제 이엑스 스테이지를 깨야 돼가지고 요거 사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좀 있으면 한다고 합니다. 역시 냥코는 타이밍 운빨을 타고 났습니다. 이야, 지렸다 지렸어. 태권도 어딨냐? 태권도 저기요? 방금 본 것 같기도 하고 못 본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 있다. 자, 진화. 얼빵한 얼굴과 스페셜한 도복을 손에 넣은 정의 태권도 마스터. 아, 이게 왜 얼빵한 얼굴이야? 그냥 평범한 고양이 얼굴이잖아. 시원시원한 발차기로 여자들에게 인기 만점. 얼빵한 얼굴, 얼굴은 관계없나 보죠? 공격 성공 시 범위 내 모든 적에게 추가 데미지 있는 파동. 파동 냥코가 됐네요. 개체지만 파동이니까 뭐 붉은 다리 대체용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대체용으로는 데미지가 안 돼서 안 될 듯. 자, 태권도 냥코 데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 일본 사이트에 보면은 이런 걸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사이트들이 있더라고요. 예, 잠깐 이거 일판이라서 그런지 한국 태권도 냥코는 없잖아! 스펙을 알 수가 없네. 헤헤. 네, 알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태권도 냥코 진화해봤는데요. 발차기 대결 신나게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